지난해 부산의 한 병원에서 의료기기 업체 영업사원이 의사 대신 대리수술을 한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됐었죠. 앞으로는 출입이 허용되지 않은 외부인은 수술실 출입이 금지됩니다. 박지선 기자입니다.
수술복을 입은 남성이 수술실로 들어갑니다. 담당 의사가 아닌 의료기기 업체 영업사원입니다. 사실상 대리수술을 받은 환자는 결국 뇌사 판정을 받았습니다. 수술실 출입 제한 기준이 없는 탓에 대리수술 논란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외부인은 수술실, 분만실, 중환자실 출입이 금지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의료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의료행위가 이루어지는 동안 출입이 허용되는 사람은 환자와 보호자, 의료인, 간호조무사, 의료기사 등입니다. 외부인이 출입하려면 사전에 의료기관 장의 승인을 받은 뒤 위생 등 출입에 관한 교육을 받아야 하고, 의료기관 장은 외부인의 출입 목적과 승인 사항 등을 기록하고 일 년간 보관해야 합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보안 인력과 보안 장비 설치 기준도 마련됩니다. 환자가 휘두른 흉기에 숨진 고 임세원 교수와 같은 사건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입니다. 이에 따라 병상이 백 개 이상인 병원급 의료기관은 경찰청과 연결된 비상벨을 설치하고 한 명 이상의 보안 인력을 배치하는 것이 의무화됩니다.
진료실 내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그 폭력 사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로 조치가 가능한 체계가 만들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환자들이나 의료인들이 좀 더 안전한 환경에서 진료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정안은 의견 수렴 기간을 거친 뒤 오는 시월 이십사일부터 시행될 예정으로 개정안에 의견이 있는 개인이나 단체는 입법 예고 기간인 다음 달 이십사일까지 보건복지부 보건의료정책과로 의견을 제출하면 됩니다. 케이티비 박지선입니다.